어떻게 발라야 돼? 아, 위장약 바르듯이?
네, 그쵸.
아, 위장약은 삼선이지.
위장약이죠 이게.
지금 PPL 하시는 거예요? 다음 상품은
이게 왁스?
여기 포인트. 아니 그 뜯으면 안 돼. 다시 보자.
네.
약간 빗을 가져올게요.
아, 준비를 해왔어.
아니, 그냥 빗을.
빛이 있어야지. 자, 지금 언박싱 해볼까요?
두 번째 상품은 일단 확실히 잘 알 것 같아요. 맨날 쓰는 제품이고 브랜드는 모르지만 향도 되게 괜찮아요. 되게 시원한 향 나고 근데 물에 씻어봐야 알겠지만 되게 잘 씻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니까 거울을 들 손이 없네요.
이거 써 이거.
살짝 발라볼게요. 고정력이 되게 좋구나. 바르자마자 바로 딱딱해지는 거 보면 원래는 머리를 다 말리고 헤어를 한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이미 머리가 거의 돼 있으니까 빗을.
우리 뭘 발랐네 또?
대표님 그 포마드 전용 빗이에요?
근데 원래 그 포마드 바르고 나서 그냥은 이제 엄청 두껍게 뭉쳐져 있고 떡져 있는 머리가 돼서 이렇게 좀 틈이 되게 넓은 빗을 써야 돼요. 그냥 아무데나 다 팔아요. 어? 벌써 멋있는데? 제가 스타일링을 좀 도와드려도
어떻게 해요?
제가 만져드릴게요.
어이씨, 남자 미용사 처음인데.
바버샵 왔다 생각하시고.
바버샵 비싸서 못 가봤어.
<laughs> 지금. 오, 근데 야, 진짜 포마드 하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
오.
형님 잘생겼구나 원래.
나?
오, 잘생겼다. 우와.
오.
나 빨리 거울 보고 싶은데 잘생겼다 그러니까?
그 스트리트 패션에 많이 찍히시는 분들 있잖아.
일본 사람 같기도 하고 사무라이? 이렇게 간지나는 사람이었구나.
이상한 거 같은데?
되게 잘 됐는데요?
잘 됐다고요?
오!
남자는 진짜 머리가.
아니.
진짜 상남자인데? 그냥 시험.
이게 고정력이 엄청 좋네요. 세팅이 바로 딱딱하게 바로 돼서.
근데 딴 건 모르겠는데 끈적거림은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1년에 왁스를 몇 번 안 쓰는데 딴 거에 비해서 끈적거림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오.
더 나오는 거지.
약간 일본 순수한 느낌.
아니, 훨씬 나은데?
큰일 났네? 된 거죠?
네네.
네. 큰일 났네? 왁스 안 팔리겠네.
아랫머리가 남으셨는데 여기.
아, 그래? 수염을 조금 붙여볼까?
네, 수염이 잘 붙네요. 네.
이 상품은 그라펜에서 나온 해수 포마드 왁스이고,
걔는 얼마예요?
이 상품 같은 경우는 11,900원에 지금 판매 중.
오, 가격 진짜 엄청 착하네요. 못해도 거의 3만 원은 될 줄 알았는데.
오늘 머리 계속 그러고 있으시다가 퇴근하실 때쯤에 고정력이 어떤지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그럼요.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표정 얘기를
계속, 계속 이렇게? 큰일 났네.
지금 쓰고 계시는 상품이 뭐예요?
이게 다운펌을 해주는 건데요. 특히 옆뒷머리를 남자들은 항상 이제 신경이 많이 쓰이니까 남자들은 주기적으로 다운펌을 요즘에 많이 받거든요. 거의 한 2주, 3주마다 계속 받는데 집에서도 할 수 있게 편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다운펌 그렇게 자주 받아?
그렇게 안 하면 또 남자들 옆머리, 뒷머리 또 금방 자라니까 열어보니까 옆에 붙이는 거예요. 여기 약 바르고, 그리고 이걸로 이제 약 퍼지게 하고 윗머리 안 묶게 해주는 거고, 이게 이제 약이네요. 사용법이 골고루 바른 후에 10분, 15분가량 방치 후 깨끗이 샴푸를 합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 일단 15분까지 하면 일단 머리가 타요. 보통의 제품들이. 그래서 저는 10분 정도를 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
자세한 정보는 여기로. 저 좀 해주세요.
아, 그럼요. 이거를 그리고 옆 뒷머리만 한번,
네. 일단 요쪽만.
그게 좋겠네요. 한쪽만 해서 비교를 해보는 게
근데 제가 옆머리보다 수염이 더 뜨는 것 같아요. 수염부터 해주실래요?
좀 너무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옆머리만 한쪽만 해볼게요.
네. 아, 이것도 손으로 바르는 거예요?
손으로 발라도 되는 거예요?
되는지 안 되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파마 냄새. 엄마 냄새.
약을 충분히 바르고,
느낌이 어때요?
되게 시원해요. 지금 미용실 온 것 같아요.
냄새는 많이 나지 않아요?
네, 그 엄마들 파마했을 때 냄새 나요. 엄마 요즘 저녁을 잘 안 해줘서. 아니, 이걸 2주마다 한단 말이야?
이거를 보통 귀찮으니까 이제 샵에 가죠. 네, 이렇게 한 10분을 냅둬보죠.
10분이요?
네.
냄새가 그 딱 파마 냄새라서.
많이 심해요?
네, 그냥 냄새 심해요. 예. 저 안 좋아하는 냄새.
<laughs> 10분 기다리시고 저희가 10분 뒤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니까 앉아 계시고 저희가 10분 뒤에 다시 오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임대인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 일하는 척하지 말고 그냥 봐주세요. 머리 마음에 드세요?
머리, 예, 마음에 듭니다.